안녕하세요. 나들로그의 공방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냅킨 공예인데요. 오늘은 MDF 보석함을 아크릴 물감과 냅킨을 이용해서 꾸며볼 거예요. MDF가 뭐냐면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 톱밥을 접착제와 섞어서 압축시킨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요즘은 가구들이 원목은 워낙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MDF로 활용을 해서 만든 가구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MDF는 선택의 폭이 엄청 넓고요. 그리고 원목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한답니다. 단지 이제 습기에 약해서 한번 물에 젖으면 이 상태로 다시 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물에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은요, 일단 MDF 보석함입니다. 그리고 아크릴 물감, 그 다음에 젯소, 이번에 바니쉬, 그 다음에 접착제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도 시간 안에 해야 하기 때문에 드라이기를 가지고 말리면서 할 겁니다. 자, MDF 보석함을요, 처음 시작을 할 때 물티슈를 이용해서 살살 닦아주세요. 왜냐면 이 MDF 작업 과정, 만드는 과정 중에 먼지나 이물질이 묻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자, 물티슈로 살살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너무 오래 그러면 이게 젖으면 안 되니까 살 먼지를 제거하는 정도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젯소를 발라볼 거예요. 처음에 자, 젯소는 우리가 여기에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색을 칠할 거기 때문에 다음 색을 선명하기 위해서 젯소를 발라줘요. 자, 그리고 젯소는 해충으로부터도 이 보석함을 보호해주고요. 그리고 뒤틀림을 방지해줍니다. 일단 젯소를 덜어서 이제 발라줄 거예요. 자, 바를 때 자, 물을 살짝만, 살짝만 칠해서 자, 젯소를 바를 거예요. 젯소는 일단 자, 한 방향으로 모든 붓질이 자, 한 방향으로 일정하게 해주셔야 돼요. 모든 붓을 가지고 칠할 때 젯소도 그렇고요. 이따가 아크릴도 그렇고 자, 한쪽 방향으로만 칠해줍니다. 자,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으로, 위아래면 위아래로 딱 정해서 칠해 주셔야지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이 붓결이 산만해져서 안 됩니다. 자, 사방으로 잘 칠해줍니다. 자, 사면으로 다 발랐습니다. 자, 젯소를 다 발라줬습니다. 사면을. 자, 그러면 자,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 자, 드라이기로 말렸습니다. 자, 젯소가 말랐으면 이번에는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제 색을 칠해 줄 건데요. 자, 아크릴 물감은 오늘 제가 여기다 붙일 냅킨, 자, 냅킨이 있습니다. 요 냅킨에 있는 색을 여기다가 같이 배합을 해주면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흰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흰색을 짜주세요. 자, 흰색에 노란색은 아주 살짝만, 흰색 많이, 노란색 살짝.
아크릴도 자, 윗면과 사면을 다 칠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라이기로 말려줘야 되겠죠. 자, 드라이기로 다 말렸습니다.